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역대하 이십육 장 사 절 오 절 말씀입니다. 웃시야가 그 부친 아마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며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아는 스가랴에 사는 날에 하나님을 구하였고 저가 여호와를 구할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케 하셨더라. 아멘. 역대하 이십육 장은 남유다의 열 번째 왕 웃시야의 생애가 기록되어 있는 장입니다. 웃시야는 십육 세의 왕이 되어 오십이 년이나 집권자의 권좌에 앉아 유다를 다스린 왕이었습니다. 당시 유다는 아주 작은 영토를 가진 나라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웃시야는 유다를 잘 다스림으로 블레셋을 정복하고 아라비아와 마온을 무찔렀으며 암몬에게 조공을 받는 강하고 부유한 나라로 만든 왕이었습니다. 예루살렘 성 모퉁이 문과 골짜기 문과 성 굽이에 망대를 세워 견고하게 하고 물 웅덩이를 파 평야와 평지에 가축을 키우고 산을 개간하고 밭을 일구어 포도원을 만들어 백성들의 삶을 풍요롭게 만들기도 하였습니다. 십육 세의 어린 나이에 즉위하여 그가 이렇게 큰 치적을 이루어내는 형통의 삶을 살았던 힘은 어디서 비롯되었을까요? 성경은 그 비결을 다음과 같이 증거하고 있습니다. 웃시야가 그 부친 아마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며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아는 스가랴에 사는 날에 하나님을 구하였고 저가 여호와를 구할 동안에는 하나님이 형통케 하셨더라.
스가랴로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하나님을 구할 때 웃시야는 하나님의 기이한 도우심을 받아 형통한 삶을 살았지만 하나님의 묵시를 밝히 하는 스가랴가 죽은 이후 마음이 하나님에게서 떠나 하나님을 구하지 않은 웃시야는 나라와 자신이 더욱 강성하여짐에 마음이 교만해지고 맙니다. 웃시야는 하나님의 율법이 정한 왕의 위치를 벗어나 성전에 들어가 향로를 잡고 분향하려 합니다. 제사장 아사랴가 용맹한 제사장 팔십 인과 함께 들어가 왕의 분향을 막으려 하지만 웃시야는 그들의 권면을 듣지 않고 노를 바람으로 그 몸에 문둥병이 들고 맙니다. 그러므로 웃시야는 죽는 날까지 문둥이가 되어 별궁에 홀로 거하는 비참한 말로를 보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하나님께 기도드립니다. 전에 기록한 모든 것은 우리의 교훈을 위하여 기록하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유다왕 웃시야의 전생애를 통해 하나님이 주시는 교훈을 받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기이한 도우심을 받아 강건하고 형통한 삶을 살 때 마음이 교만해지지 않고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늘 낮추어 주옵소서. 어떤 환경과 형편이 주어진다 할지라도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도함을 받고 끝까지 하나님을 구하고 갈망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만 의뢰하며 하루를 시작합니다. 함께하여 주시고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